역시 예상대로네요. 자, 보시면 거짓말 아니고 진짜 리얼 영상입니다. 자, 환풍기에 자바라도 없고 지금 저기와 연결되어 있는 곳에 자바라가 들어가서 우레탄 폼 작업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전혀 안 되어 있고 바람이 천정으로 겉돈다. 이거 다 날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이런 시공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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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짓입니다. 진짜 이거는 미친 작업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아직 영상 안 올렸는데 잘 보십시오. 지금 환기구 라인부터 해서 지금 조인트가 다 뻥 뚫려 있죠. 있는 상황이 많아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아, 티슈로 한번, 잠깐만요. 뭐 거꾸로 있어. 자, 보통 이제 이렇게 보면 붙은 것 같잖아요. 근데 이게 바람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제 밀어내거든요. 붙는 게 아니라 지금 바람이 지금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지금 튕겨내고 있어요. 네, 지금 여기가 바람이 지금 튕겨내고 있는데, 네, 붙질 않잖아요. 바람 튕겨내고 있다고요? 이런 경우는 진짜 막혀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 가서 이렇게 대보세요. 진짜 바람이 여기 불거든요. 시원하게. 아마 제가 볼 땐 이 환기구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막혀 있습니다. 자, 완전 막혀 있어요. 오, 오, 봐봐. 막힌 거 뚫으니까 확 붙지?
네.
튀겨내지를 않잖아. 그지? 이거 봐봐. 튀겨내지를 않잖아, 바람이. 뚫어놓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가정집에서 이런 거 테스트 해야 돼. 막혀있는 집 생각보다 많거든.
네.
완전히 튀겨내지를 않잖아. 완전 붙어버리잖아. 오케이. 해결.
저 뭐야? 저 왼 손이야 저거. 오씨.